나노바나나프로, 아직도 장난감처럼 재미로만 사용하시나요? 여러분의 직무별로 딱 맞는 100개가 넘는 템플릿으로 복잡한 프롬프트 작성 없이 마우스 클릭 몇 번만으로 전문가 수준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마법 같은 일을 현실로 만들어줄 바나나웍스 바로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GPT팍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나노바나나와 나노바나나 프로 관련 콘텐츠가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대부분이 이 프롬프트를 쓰세요, 이렇게 이미지를 합성하세요와 같은 단편적인 팁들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막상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어떤 작업에 적합한지에 대한 실용적인 가이드가 거의 없더라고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다른 크리에이터들처럼 해외 개발자들이 GitHub에 공개한 프롬프트 모음 앱들을 소개했었습니다. 이런 프롬프트를 쓰면은 이렇게 멋진 결과물이 나와요 라고 알려드렸죠. 실제로 재미있는 결과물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써보니까 뭔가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로 프롬프트가 영어로만 되어 있어서 한국 분들이 사용하기에 불편했고요. 두 번째로 프롬프트를 직접 수정하거나 커스터마이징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세 번째로 실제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상황을 모두 커버하지 못했죠. 유튜브 썸네일이 필요한데 밈 생성 프롬프트만 있다거나 하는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바나나웍스라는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면 복잡한 프롬프트 작성 없이도 템플릿만 선택해서 전문가 수준의 이미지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웍스에는 다양한 직군과 상황별로 무려 100가지가 넘는 템플릿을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유튜버를 위한 썸네일 템플릿, 마케터를 위한 광고, 배너 템플릿, 개발자를 위한 앱 아이콘 템플릿, 디자이너를 위한 mood board 템플릿 등 실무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템플릿들로 가득 차 있죠. 여러분의 직군과 필요에 딱 맞는 템플릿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강의 끝까지 따라와서 여러분만의 고품질 이미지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나노바나나와 나노바나나 프로가 뭐가 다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핵심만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나노바나나는 속도가 생명입니다. 이미지 한 장을 2.3초 만에 만들어내죠. DALL-E 3나 Stable Diffusion보다 거의 2배 빠릅니다. 최대 1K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소셜미디어나 웹용 이미지 만들 때 정말 좋습니다. 여러 버전을 빠르게 만들어 보고 싶을 때, 비용을 아끼고 싶을 때 딱이에요. 이미지당 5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나노 바나나 프로는 품질이 압도적입니다. 생성 시간은 8에서 12초로 조금 더 걸리지만 2K와 4K 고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가장 큰 차이는 텍스트 렌더링인데요. 문자 정확도가 94%에 달합니다. 다른 AI들이 70에서 80% 수준인 걸 생각하면 엄청난 차이죠. 한글도 95% 이상 정확하게 나옵니다.
또 하나, 프로 모델은 마스킹 없이 특정 부분만 수정할 수 있고 카메라 앵글이나 조명까지 전문가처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참조 이미지도 14개까지 동시에 사용 가능해서 브랜드 일관성을 유지하기 정말 좋죠. 심지어 구글 검색과 연동되어서 실시간 정보를 기반으로 정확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격은 2K까지가 장당 180원, 4K가 300원 정도인데요. 대량으로 처리하거나 API를 잘 활용하면 65원까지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뭘 쓰나요? 간단합니다. 소셜 미디어용이나 빠른 테스트는 나노바나나로, 인쇄물이나 텍스트가 들어가는 전문 작업은 프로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나노바나나로 여러 버전 만들어보고 방향 정해지면은 프로로 최종본 만듭니다. 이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그러면 이제 함께 바나나웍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API 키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화면 좌측 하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API 키 관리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API 키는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API 키가 없으신 분들은 도움말 메뉴에 링크가 있으니 그곳을 통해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API 키를 입력하고 저장 테스트를 클릭하면 키값이 유효한지, 나노바나나를 사용할 수 있는 키인지, 프롬프트만 확인할 수 있는 키인지 알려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 사용자 로컬 암호화 옵션을 켜두시면 좋습니다. 이 옵션을 활성화하면 브라우저에 저장되는 정보가 암호화되어서 보안이 훨씬 강화되거든요. 자, 바나나웍스 화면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왼쪽 사이드바는 템플릿을 선택하는 곳입니다. 맨 위에 AI Magic Editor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로 콘텐츠 크리에이터, IT 및 기술, 마케팅 같은 카테고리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세부 템플릿들이 펼쳐지죠. 예를 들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누르면 유튜브 썸네일, 플리 썸네일 같은 템플릿들이 나타납니다. 맨 아래에는 앞서 설명드린 설정과 도움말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 작업 패널이 메인 공간입니다. 템플릿의 활용 팁과 가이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아래 설정에서 AI 모델을 선택하고요. 이미지 비율과 화풍 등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로 모델을 선택하면 해상도도 2K, 4K까지 선택할 수 있죠. 텍스트 언어도 한국어, 영어 등을 체크할 수 있고요. 아래 AI 입력 도우미에 간단한 메모나 참고 파일을 올리면 AI가 알아서 내용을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주황색 이미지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오른쪽 미리 보기 영역에서 결과물을 확인합니다. 하단에 필터 버튼들이 있어서 비비드, 빈티지 같은 효과와 밝기와 대비 슬라이더로 세밀하게 조정도 가능합니다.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편집, 다시 생성, 다운로드 같은 아이콘들이 나타나죠. 편집을 선택하면은 결과물의 부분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템플릿을 활용해서 실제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이제 바나나웍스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템플릿 시스템인데요. 복잡한 프롬프트를 직접 작성할 필요 없이 템플릿만 선택하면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시로 유튜브 플레이리스트 썸네일을 만들어 볼게요. 다른 썸네일과는 달리 피사체의 뒤에 플레이리스트라는 큰 글자가 포함되는 게 특징이죠. 사이드바, 창작 및 예술 직군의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플레이리스트 썸네일을 선택합니다. 이제 바나나웍스에서는 템플릿에 권장되는 이미지 스타일을 미리 제안하는데요. 플리 영상답게 실사 스타일로 미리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썸네일의 주제를 입력합니다. 예시에서는 재즈 명곡 50선이라 해볼게요. 하단의 입력 상세도 직접 입력 대신 AI 자동 입력으로 만들고 바로 이미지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잠시 후 멋진 플레이리스트용 썸네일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이미지 아래에는 이미지의 필터와 톤을 설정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완성된 이미지를 추가로 수정하고 싶다면 완성 이미지에 마우스를 옮기면 나타나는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여 편집 모드로 이동합니다. 예를 들어 피사체의 좌우 여백에 뭔가 추가를 해볼게요. 붓 아이콘을 클릭한 후 브러쉬로 좌우 여백을 색칠합니다. 그 다음 선택 영역 교체 버튼을 클릭하고 프롬프트에 악단의 실루엣이라 입력하고 편집 실행을 클릭하면 영상과 같이 마스킹된 부분에 원하는 요소가 포함됩니다. 포토샵에선 몇 시간이 걸리고 다른 AI 이미지 생성기에서도 하지 못하는 일을 나노바나나 프로를 활용한 바나나웍스에서는 프롬프트조차 없이 초보자도 쉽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패션 잡지 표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션 의류에서 패션 매거진 표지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레퍼런스 모델을 여러 패션 아이템 이미지로 선택하여 업로드합니다. 이번에도 프롬프트 대신 AI 자동 입력으로 하고 이미지 생성을 클릭하면 레퍼런스의 의상을 착용한 모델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멋진 패션 잡지 표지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모델의 모자를 지워볼게요. 편집 모드에서 모자의 마스크를 칠합니다. 그 다음 선택 영역 삭제에서 모자를 지워달라고 하고 편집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모자만 제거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시로 경영진을 대상으로 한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 볼게요. 사업 기획 전략에서 경영진 핵심 요약 보고를 선택하고 가로 비율의 글자가 깨질 수 있으니 해상도를 2K로 올린 후 레퍼런스로 2026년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전망을 분석한 PDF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이번에도 AI 자동 입력을 선택하고 이미지 생성을 하면은 잠시 후에 한 장의 핵심 요약 보고서가 바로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매직 에디터 기능입니다. 매직 에디터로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왼쪽 사이드바 상단에 있는 AI 매직 에디터 버튼을 클릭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방금 생성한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나타나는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는 방법입니다. 사용 방법은 템플릿 예시에서 편집 방법으로 조금은 다루었고 사용법 또한 직관적이고 어렵지 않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편리한 기능을 탑재한 바나나웍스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한 가지 큰 고민거리가 있죠. 바로 이미지 생성 시 소모되는 API 사용 비용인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나나웍스에서는 화면 아래에 제미나이에서 사용하기 버튼을 추가하였습니다. 이 기능은 바나나웍스에서 레퍼런스를 감지하여 생성한 프롬프트를 제미나이에서 바로 사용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인테리어 부동산의 드론 view 주변 합성 템플릿의 레퍼런스를 네이버 지도로 한 후 생성한 드론 view 이미지를 보시는 영상처럼 바나나웍스에서 생성하지 않고 이미지 생성 전 제미나이에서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한 후 제미나이로 가서 좀 전에 지도를 업로드하고 프롬프트를 붙여넣고 AI 모델은 사고 모드, 작업은 이미지 생성하기를 선택하면 동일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바나나웍스를 활용한 나노바나나 프로 실전 활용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무의미한 작업에 비싼 API를 사용하지 마세요. 저 바나나웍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